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명지 수문입니다. 아, 명지 수문인데 이제 이쪽에도 어, 요 낙동강 수위를 어, 조절하는 겁니다. 예, 바닷물하고 요 강물하고 수위를 조절하는 거거든요. 하구뚝도 그렇고요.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이런 게. 이건 옛날부터 있었고요. 단지 옛날부터 있었고, 저쪽에는 지금 이제 그, 저, 그 요보다 늦게 생겼죠. 여기는 옛날부터 있었던 거예요. 토속적인 옛날부터 있었던 거고, 낙동강 하구 저쪽에는 하구뚝 그 큰 거, 그거는, 어, 뒤에, 에, 뭐, 만든 지 지금 옛날에 저, 전두환 대통령이 개통식 했거든요. 낙동강 하구뚝은. 예, 그러니까 이 연도로 쳐보면 한 삼십 년? 삼십 년 정도 됐겠죠. 예, 그 정도 되고, 요거는 지금 한 오십 년 넘었어요. 예를 들어, 그 앞에, 옛날부터. 예. 그러니까 샛강, 샛강인데, 샛강에서 수위를 조절하는 거였어요.